안녕하세요. tech가 즐거운 인테크입니다. 요즘은 벽걸이 TV보다 이렇게 거치형 타입의 TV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편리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반거치형 타입과 이동이 가능한 타입까지 두 가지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엣지 P 아르테 모델인데요. 반거치형입니다. 바퀴가 없어요. 하지만 둥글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 재질에 따라서는 약간씩 이동은 가능합니다. 50인치를 거치하더라도 굉장히 안정적이죠. 엣지 P의 경우에는 50인치부터 65인치까지 커버가 되는 거치대예요. 바디 컬러가 블랙이기 때문에 TV가 블랙일 경우에는 깔맞춤이 완벽하게 가능하고요. easel 타입으로 생겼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 디테일이 좀 있습니다. 일반적인 easel 타입은 다리가 내려오다가 반으로 갈라지는 형태가 대부분인데 엣지 P의 경우에는 뒤쪽 다리는 거의 일직선으로 내려옵니다. 물론 약간의 각도는 있어요. 그런데 앞쪽 다리가 각도를 만들면서 무게중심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됐을 때 장점이 뭐냐? 벽에 최대한 가까이 붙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구조적으로 좀 불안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50인치를 부착해 놨을 때에도 아래쪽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둥 자체가 굉장히 탄탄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직접 조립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복잡한 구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서를 자세히 읽고 순서를 잘 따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렵다까지는 아니고 신경을 조금 쓰면 된다라는 수준이고요. 50인치부터 65인치까지를 커버하기 때문에 결합해야 되는 TV의 사이즈가 좀 크죠. 그래서 두 분 이상 함께 조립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엣지 P의 경우에는 대형 TV를 거치하는 거다 보니까 좀 넉넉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이나 위쪽에 이런 식으로 보조 다리가 보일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위쪽 나사를 풀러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정리를 하기 위한 거치대인 건 맞는데 무선 TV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셋탑박스도 필요하기 때문에 케이블 정리는 필수적입니다. IPTV를 보신다고 하면 따라오는 셋탑이 최소 2개 정도는 될 거예요. TV는 깔끔하게 정리를 했는데 셋탑박스가 바닥에 있으면 또 보기 안 좋잖아요. 그럴 땐 네트망과 엣지박스를 통해서 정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오늘 구매 혜택으로도 준비를 했어요. TV 세트를 구매하신다고 하면 엣지박스를 드리고요. 거치대만 따로 구매를 하시면 네트망을 함께 드립니다. 사용법은 간단한데요. 케이블 타이를 통해서 체결을 하고 그 안에 물건을 넣거나 네트망의 경우에는 케이블 타이로 연결을 한 후에 거치할 물건들도 케이블 타이로 엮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거치되어 있는 TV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중소바이미 제품을 검토하면서 가장 색감이 무난한 제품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던 TV의 색감과 아마 거의 유사한 형태를 보여줄 겁니다. 실제로 한번 TV를 볼까요? 피부톤부터 음식 색깔까지 다 정상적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봐왔던 TV와 다름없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구글 TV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OTT를 그대로 다 감상할 수가 있는데요. 동작이 지금 굉장히 빠릿빠릿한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처음에 부팅을 했을 때에는 약간의 버벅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고 안정화가 되면 이렇게 빠릿빠릿한 동작을 바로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스피커도 무난한 수준이었습니다.
야, 야, 요리 잘하네. 응? 전 좀. 응.
전 드릴까요?
근데 좀 물을 가져가면 되잖아. 응. 어?
드실만 해요?
어, 잘하네?
아, 이 오빠는 식당 하나 봐.
아니, 전혀 기대가 없었다는 듯이.
이번에는 엣지월 엣지Q 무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크리스탈 바퀴가 네 군데 달려 있어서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거실, 안방, 작은 방을 오가면서 TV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대형 TV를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거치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특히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 가운데 하나만 기둥이 있는 것보다 양쪽으로 벌어져 있으면서 바퀴가 네 군데로 있다라는 게 상당히 안정감이 있더라고요. 이동을 해보면 소음이 정말 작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색깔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즘에 화이트 TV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화이트 거치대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화이트 톤의 TV를 가진 분들이라고 하면 엣지Q 무빙이 정말 잘 어울릴 거예요. 조립은 직접 해보니까 엣지P보다는 약간 수월한 정도였어요. 그리고 이 모델은 43인치부터 55인치 정도까지 커버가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약간 작아요. 가운데 있는 선반도 굉장히 유용한데요. 저처럼 멀티탭이나 리모컨을 올려놓는 용도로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화분이나 인형, 피규어를 올려놓고 인테리어 용도로 사용하실 수도 있겠어요. 오늘 준비한 구성은 50인치 TV는 동일하고요. 엣지 P, 엣지 Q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깔맞춤을 하면서 반거치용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엣지 P 구성을 가져가시면 되고요. 나는 무빙이 필요하다, black and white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엣지 Q 모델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치대만 필요하다라고 하면 엣지 P, 엣지 Q 단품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TV 세트를 구매하시게 되면 엣지 박스를 사은품으로 드리고요. 거치대만 따로 구매하시게 되면 거치대 색상에 맞는 네트망을 사은품으로 드립니다. 엣지월 브랜드는 TV를 좀 더 편안하고 예쁘게 거치할 수 있도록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살펴보시면 제품군이 정말 다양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엣지 P, 엣지 Q 각각 한 분씩 선물로 드릴 건데요. 더보기란에 있는 카페 링크 타고 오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